그러면 이쯤 돼가지고 저희가 물 텍스처 그리는 법을 이제 비기너 분들한테 가르칠 거예요. 정말 쉬우니까. 네, 그리고 정말 유용하고 이거 한번 알아두면요, 여러분은 진짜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기분이 들 겁니다. 제가 step by step으로 물 텍스처를 그리는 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네, 비기너 분들 이것도 한번 공부해봐요. 일단 중앙에 콩 모양을 그려주고 콩 모양을 중심으로 동글동글하게 뻗어나가게 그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얇은 라인으로 따진 콩 모양들을 필압을 주면서 두껍게 처리해 볼 겁니다. 다음으로 여기에서 콩과 콩이 맞닿는 부분에 좀 더 쪼개볼 거예요. 노란색 선 보이시죠? 여기 부분을 추가로 쪼갤 겁니다. 그럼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알아둘 점은 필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선이 얇아졌다가 두꺼웠다를 사용해서 이제 전 단계였던 두꺼운 콩 모양이 느껴지지 않게 다듬어야 해요. 그리고 계속 쪼개가는데요. 큰 콩은 건들지 말고 잘게 쪼갠 부분을 더 쪼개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중간중간 구멍도 내주고요. 방금 만들었던 이 물 텍스처를 제가 눕혀볼 겁니다. 이렇게요. 눕힌 물 텍스처 아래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가지고 진한 색상으로 이제 밑에 깔아줄 거예요. 그러면은 끝이 납니다. 이걸 어떻게 쓰냐고요? 네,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갈매기 위에 올라간 반디가 보이네요. 네, 이렇게 바다 윗면에다가 깔아주면 됩니다. 수영장 위에도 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물 텍스처 하나만 만들어 놓으면요, 이것저것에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바로 파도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우선 삼각형을 떠오르시면 되는데요. 파도가 뾰족한 형태가 아니에요. 오른쪽처럼 후물후물 곡선을 넣어줘야 돼요. 파도의 모양은 흐름이 있어요. 한 번의 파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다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치는 것이 파도거든요. 이 파도의 그림자는 어떻게 주냐고요? 산 모양을 생각해 주시면은 이제 이해하기 굉장히 쉬우실 거예요. 그림자, 네, 위에서 아래로 갈수록 어두워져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도를 좀 더 이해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우선 삼각형 형태의 모습에서 곡선으로 바꿔줬어요. 직선이 아닌 곡선이 들어가게 넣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위에 부분에 흰색 파도 거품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덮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위에 얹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채색법 아주 쉽습니다. 아주 간단해요. 중심부가 밝고요. 네, 중간 옆면에 그림자가 생깁니다. 파도의 옆면은 단순히 삼각형의 형태를 띠기는 해요. 멀리서 봤을 때 그냥 심플하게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윗부분은 흰색의 파도 거품이 끌어올려져 올라가고요. 네, 그리고 그림자, 네, 윗부분은 밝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어두워져요.
다음으로 파도가 올라와서 내려오는 과정에서의 그림자도 생기기 마련인데요. 빨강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을 어둡게 칠해주면 됩니다. 짜잔! 이렇게 말이에요. 아주 쉽죠? 여기서 파도 거품 색상을 어둡게 칠하면요, 거품으로 안 보이니까 최대한 밝고 환한 컬러를 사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추가로 파도 주변에 튀는 물방울들을 몇 개 추가해 주시면 생동감이 up이 됩니다. 그럼 좀 더 계속 반복적으로 제가 복습을 시키고 계속 공부를 시킬 건데요. 서핑이 가능한 파도를 작업해 볼 거예요. 원통형으로 일단 반디쌤이 한번 깔아줬는데 원통형으로 눕혀지고 있는 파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 파도 거품을요, 이 원통형 위에 덮어줄 거예요. 위에는 밝게, 아래는 어둡게 칠했어요. 이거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귀에서 피가 날 것 같죠? 네. 단면은 삼각형인데 살짝 곡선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파도가 가장 높이 올라왔을 때, 높이 올라간 다음에 눕혀지는데요. 시간이 흐르면 덮어버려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원통형을 생각하면서 쏙 그 원통을 뺀다고 상상해보세요. 근데 여기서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눈치채신 분들은 바로 알아보실 텐데요. 바로바로 그림자입니다. 위에 덮어진 파도 거품 아래로 그림자가 생기거든요. 아무튼 이런 형태의 파도도 있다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높은 파도들도 그려보실 수 있겠지요. 네, 다양한 파도들을 여러 겹으로 그려주면요, 단조롭지 않고 실제처럼 느껴지게 도와줍니다. 우선 파도의 단면을 공부해 봤는데요. 넓은 바닷가, 이 넓은 바닷가를 그려야 될 때가 있거든요. 이 망망대해를 그리려니까 막막하시죠? 네, 넓은 면적의 파도 치는 바다를 그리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물결 모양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산맥으로 생각하세요. 네, 이 물결의 윗꼭지점을 이어주면서 곡선을 이어줍니다. 이 흐름을 기준으로 같은 방향으로 세로로 그리드를 그려줘요. 가로로도 그리드 마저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 옆면을 산 그림자를 그려주듯이 그림자 넣어주시면 끝이 납니다. 네, 첫 강의 때, 지형 강의 때 반디쌤이 그리드 그렸던 거 기억나시죠? 이것 또한 이제 똑같이 그리드 작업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지형이랑 똑같다고 생각해 주세요. 이렇게 말이죠. 이 라인이 곧 반디즈분들, 이제 비기너분들 곧 이정표가 되어줄 거예요. 그럼 파도 하면 또 뭐가 떠오르시나요? 바로바로 파도 거품입니다.
파도 거품은요, 해수욕장 모래사장과 가까워지면서 썰물과 밀물을 통해 생기는데요. 이때 생기는 것이 바로바로 두꺼운 파도 거품, 얇은 파도 거품, 젖은 모래사장입니다. 얇은 파도 거품에 그림자를 얇게 그림자를 넣어봤는데요. 두께감이 느껴지시죠? 이런 바닷가의 파도와 파도 거품 어떻게 그릴까요? 네, step by step으로 또 반디쌤이 또 속성가외 해드립니다. 우선 푸른색으로 하늘색 칠해주시고요. 아래에 바다 색상을 투톤으로 그라데이션으로 시원하게 빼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 육지가 멀수록 색상이 진해지게 표현해주세요. 깊은 곳이라는 표시입니다. 색칠할 때 브러쉬로 칠해서 그리는 방법도 있지만요. 한 번에 그라데이션을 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연갈색의 모래사장도 칠해보겠습니다. 위에 구름도 깔아줬어요. 구름 강의는 배경 클래스 강의에 이미 속해 있으니까 그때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우선 여기서는 스킵하겠습니다. 바닷가 윗면에 길쭉 라이팅을 넣어주고요. 이거 배웠죠? 하얀색을 지정하시고 밀려오는 파도들을 그려볼 거예요. 모래사장에 도착해서 스르르 사라지는 파도 거품은 구멍이 송송 나게 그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중심부에 두툼한 파도 거품을 그려줄 건데요. 네, 곡선 리듬을 이용해서 우선 영역 잡아주시고 빨간색 펜 보이시죠? 영역 이렇게 꼬불꼬불 곡선, 거기에 콩들을 추가로 이제 만들어 주시면 완전 쉽게 그릴 수가 있어요. 거품. 여기서 숨은 꿀팁 전수할게요. 파도 치면서 쓸고 간 자리는 이제 촉촉한 상태잖아요. 모래사장이 살짝 젖은 느낌을 줄일 텐데요. 이때 살짝 톤 다운된 갈색 컬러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또 파도 거품 끝부분에 그림자 표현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기 별표 5개, 해수욕장을 더 해수욕장으로 만들어주게 도와주는 스킬들이에요. 다음으로 이건 좀 더 상상력을 첨부한 일러스트입니다. 빅 웨이브, 서핑을 타고 있는 반디가 보이시죠? 그 뒤에 해양생물인 고래를 집어넣었어요. 마찬가지로 위는 밝고 아래로 갈수록 색이 진해집니다. 그리고 그 위에 얹어준다고 했죠. 파도 거품 살짝 얹어줬죠? 네, 점진적으로 너무 알록달록하지 않도록 색의 어둡기를 차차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룩덜룩 칠하시면 안 돼요. 그냥 차라리 그라데이션을 주세요. 실루엣으로 보이는 고래도 빛을 받아 밝은 부분 그리고 어두운 그림자를 해주면 제가 별다른 묘사를 하지 않았더라도 쉐입, 형태가 고래 모양이면 고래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파동에 대해서 좀 더 디테일한 이제 공부를 해볼 거예요. 물 표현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파동입니다. 물방울이 위에서 아래로 떨어질 때 동그라미 형태로 음파가 퍼지듯이 퍼집니다. 처음 퍼질 때는 이제 두꺼운 동그라미 선을 그려주다가 점점 퍼질수록 점점 얇은 선으로 뜨문뜨문 선이 끊어지게 이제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비 오는 날 웅덩이를 표현해 볼까요? 비가 오면요, 날이 흐리기 때문에 물색도 덩달아 탁해 보이는 게 있어요. 진흙과 물이 섞이면서 물이 탁해지기도 하거든요. 어둡게 보여요. 이럴 때는 떨어지는 빗방울의 파동이 아주 잘 보이게 됩니다. 요렇게요. 파동을 다양한 사이즈로 배치해 주시면 되는데요. 똑같은 동그라미 파동을 그리지 말고 작은 파동, 중간 파동, 큰 파동 이렇게 섞어서 그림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럼 다음으로 파동 아주 큰 응용 작업 한번 해볼까요? 물폭탄이 떨어졌다고 가정해보고 파동을 그려봅시다. 원형 모양으로 퍼지게 화살표 방향을 생각하시면서 그리시면 되는데요. 우선 물색 그라데이션을 쫙 깔아줍니다. 나무 그림자를 넣어줄 건데 이거는 제가 의미로 넣은 거예요. 이거 뒤에 더 설명해 드릴게요. 세 줄 정도 넣어줬습니다. 중앙에서 점점 멀어질수록 파동의 선이 끊어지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한쪽 방향으로 하이라이트를 줍니다. 그리고 퍼지는 곳 밑에는 짙은 색 그림자를 넣어주면 끝이 납니다. 여러분이 방법과 순서만 머릿속에 집어넣는다면 아주 쉽게 표현하실 수 있겠지요? 네, 설명하기로 했죠. 나무 그림자. 근데 이 나무 그림자는 뭘까요? 배경을 그릴 때는 물만 있는 게 아니겠죠. 호수를 그리더라도 주변에 산이 있고 나무가 있고 돌이 있고 사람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사물의 그림자가 있을 때 물은 또 어떻게 표현을 달리 하는지 볼까요? 나무 그림자가 호수에 뾰족뾰족하게 잡혀 있는데요. 이럴 때 그림자가 생긴 부분에는 바닥에 깔려있는 돌멩이들이 보입니다. 네, 비쳐 보여요. 네, 젖은 돌멩이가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러니까 이제 젖은 돌멩이니까 밝은 색이 아니라 살짝 어둡겠죠? 네, 그림자가 아닌 부분은 태양빛이 비추면서 빛반사로 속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하늘색이 보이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사실적인 표현을 내가 더 하고 싶다. 그러면 그림자 생기는 부분을 이제 초반에 저희 배웠죠. 물 라이팅 그리는 거 배웠잖아요. 이렇게 지그재그로. 네, 요거를 지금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은 좀 더 흐르는 효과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네, 파도 치는 걸 표현할 때에는요, 이제 쓸어내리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내 손바닥, 손으로 밀어낸다고 생각하시고 부드럽게 넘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래 보시면 스케치가 보이시죠? 실제로 반디쌤이 그린 스케치를 조금 정리해 본 것인데 이런 손에 잡히지 않을수록 스케치가 너무 중요해요. 물의 경우는 반디쌤도 스케치가 없으면 막막하거든요. 스케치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내가 길을 잃지 않게 다 잡아주죠. 다음으로 배워볼 거, 파도 치는 바다의 단면 그리는 법을 알아볼까요? 이건 배경 일러스트를 그릴 때 많이 볼 수 있는 구도인데요. 물속에 들어간 반디가 보이시나요? 요런 그림은 어떻게 그리는 걸까요? 우선 굉장히 단순히 접근하셔야 합니다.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네, 알려드릴게요. Step by step. 네, 곡선을 이용해서 지그재그로 흐름을 잡아주면 됩니다. 물속에는 다여섯 개의 물방울도 그려주세요. 이제 반디즈분들한테 알려줬죠. 다여섯 개 가지고 우리가 계속 응용할 거라고. 그래서 다여섯 개의 물방울을 한번 여러분이 만들어 보시고 또 그거를 추가로 넣어보세요. 네, 윗면은 밝게, 물속은 어둡게 처리합니다. 그리고 파도로 볼록하니 올라온 부분 있죠. 여기를 밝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 초반에 배웠던 물방울 묘사를 해주세요. 윗면은 하늘색으로 하이라이트를 주시면 끝이 납니다. 완전 쉽죠? 여러분도 손쉽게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예요. 캐릭터가 들어간 경우 물에 들어간 몸은 어둡게 눌러줘 보세요. 방금 또 배웠던 물 텍스처 여기에 쓰입니다. 바닥에 내가 만든 물 텍스처를 깔아주면은 그림에 생동감이 삽니다. 물을 그리기 어려운 건요, 묘사를 정말 많이 해야 한다고 뇌가 착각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복잡하고 랜덤하면서 불규칙한 형태를 내가 그리려고 하니까 부담감이 어마무시하죠. 네, 하지만 물 또한 흐르는 액체지만 덩어리로 생각하고 레이아웃을 짜고 형태의 라인을 잘 정돈해 나가시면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네, 목욕탕 가면은 물이 콸콸 떨어지는 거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맨홀 뚜껑이 열려서 역류하는 물기둥을 떠올려 보세요. 물이 떨어지는 곳에 파동이 생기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물거품은 이제 밝은 톤을 유지시켜 주세요. 여기서 속도감을 위해서 반디쌤이 쓰는 꿀팁 두 개가 있는데요. 첫 번째, 실선으로 얇은 선을 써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 속도감을 살려주는 라이팅 효과를 써주세요. 네, 색상도 바꿔가면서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청록색으로도 칠해봤고 좀 더 저채도의 색상으로도 바꿔봤어요. 물기둥의 중심부를 어둡게 눌러보기도 해보고요.
그래서 물기둥도 배웠겠다. 그럼 더 나아가서 폭포도 배워볼까요? 네, 물은 중력으로 인해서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데요. 폭포가 유독 그 부분을 실감나게 해줍니다. 흐르는 가운데 깎인 부분이 나타나서 직각의 형태로 꺾여서 아래로 쏟아지게 돼 있죠. 네, 폭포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요? 이것도 너무 쉽습니다. 일단 단순히 하나의 일자형으로 내려오는 폭포를 그려봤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높은 데에서 아래로 중력으로 인해 물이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있어요. 폭포를 그릴 때 폭포를 더 폭포답게 보이게 해주는 장치가 있는데요. 네, 첫 번째는 폭포 아래에 생기는 물거품입니다. 네, 수증기라고 표현하는 것도 있어요. 수증기, 물거품. 네. 또 아래에 쏟아지는 물 아래에 생기는 파동들을 그려주시고요. 앞에서 연습했던 거 길쭉한 라이팅 기억나시죠? 그것들을 폭포에 이제 넣어주시면은 네, 아주 쉽게 완성이 됩니다. 단순한 폭포에서 2단, 3단 좀 더 층이 있는 폭포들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밑으로 밑으로 계속해서 내려오는 폭포, 네, 하나하나 따로 내려오다가 하나로 합쳐지는 폭포가 있을 수도 있겠지요. 네, 큰 물줄기가 계단 형식으로 내려오는 폭포도 있을 거고요. 정말 다양한 폭포가 존재합니다. 폭포를 더 폭포로 보이게 해주는 게 뭐다? 네, 수증기, 물방울, 길쭉한 라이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채색할 때 다채로운 색을 쓰기보다 단색, 투톤, 많아야 세 가지 색상을 이용해서 윗부분은 밝게, 아래로 내려갈수록 어둡게 채색을 해주시면 끝이 납니다. 폭포 또한 스타일이 다르고 네, 색상도 다르겠지만 표현은 거기서 거기에요. 네, 폭포를 폭포답게 만들어주는 장치들만 반디즈분들이 또 기억해 주신다면 완전 쉽게 그려나가실 수 있습니다. 폭이 좁은 폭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그거를 표현해 봤어요. 마찬가지로 네, 길쭉한 라이팅들 제가 이렇게 곡선을 향해서 이제 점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속도감이 느껴지죠. 요것들을 넣고 안 넣고가 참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반디즈분들한테 제가 왜 기본기를 얘기를 하냐면 요런 것들을 공부해 보세요. 요런 거 한번 뭐 길쭉한 라이팅 그려보세요. 아니면은 지그재그로 곡선인 부분 한번 그려보세요. 이게 다 왜 시키냐면 이렇게 응용되어 있는 일러스트나 그림을 그렸을 때 그게 들어가야지만 이제 응용 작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기본기 반디쌤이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려보세요 했던 것들은 꼭 한 번씩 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가지고 또 응용하고 또 응용하고 정말 손쉽게 이제 여러 가지 물 형태들을 그려볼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다음으로 좀 더 다양한 응용 작업 해볼게요. 네, 물에 비치는 하늘을 그려보았는데요. 반디가 점프하면서 만들어진 물파동이 퍼지는 일러스트를 그려봤어요. 물파동 배운 거 기억나시죠? 이런 파동을 배우는 이유, 네, 바로 이런 그림들을 구사하기 위해서요. 응용에 응용에 응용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 이렇게 작은 거라 할지라도 허투루 배울 수가 없겠죠.
네, 기본기라는 거 큰 거 아니에요. 기본기라는 거는 자잘자잘 흩어져 있었던 퍼즐과도 같은데요. 이 퍼즐들을 모아서 하나의 멋진 응용 작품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반디쌤이 그려보라고 했던 것들은 꼭 그려봐야겠죠? 네, 물 표현 완전 도장 깨기 가능하다고요? 이제 물에 대한 기본기와 전체적인 스킬들을 배워봤으니까 응용에 응용을 또 계속 해봐야겠죠. 몇 가지 다양한 예시들을 많이 그려봤는데요. 네, 같이 봐볼까요? 네, 배 위에 떠있는 그림도 그려볼 거예요. 배가 떠있고 바닷물이 정말 맑아서 배의 그림자까지 선명하게 보이는 거를 표현해 볼 거예요. 우선 응용 동작들로 완성된 일러스트인데요. 여기에다가 배 아래의 그림자만 추가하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로 오늘 만들어본 물 텍스처 이거 위에 깔아줄게요. 그럼 좀 더 사실적인 묘사가 가능해집니다. 네, 응용 일러스트 또 볼까요? 네, 윤슬바다를 그려볼 겁니다. 윤슬이란 햇빛이나 달빛에 비치어 이제 반짝이는 잔물결을 의미해요. 팁으로 한 톤의 바다 색상 그리고 흰 점을 찍어서 이제 점묘식이라고 하죠. 점묘식 반짝이들을 사용해서 시원한 여름바다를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죠? 또 다른 이미지인 물속의 수풀들 이제 사이로 헤엄치는 반디를 그려볼 수도 있겠죠. 네, 빛 받는 부분을 산뜻한 노란색 컬러로 칠해주니까 청량함이 up됐습니다. 네, 플랑크톤으로 인해 반짝이는 바닷가와 밤바다에 떨어진 별무리를 표현해봤어요. 이건 정말 판타스틱한 바다 그림을 좀 그리고 싶다 했을 때 응용할 수 있겠지요. 네, 바닷가를 그릴 때 많은 색을 넣기보다 단순 명료하게 색상 쓰는 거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시겠죠? 많은 색을 넣는다고 해서 장땡이 아닙니다. 깔끔하게 넣는 게 중요해요. 네, 오늘 공부한 것들을 토대로 캐릭터를 이용한 일러스트도 가능하게 됩니다. 다 배운 것들이에요, 여러분. 방금 배웠던 것들 다 여기서 다 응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볼게요. 빗줄기, 네, 파동, 물방울들이요. 네, 여기에다가 캐릭터만 넣으면 돼요. 네, 반디가 물속에 빠진 그림도 한번 볼까요? 네, 물속이라는 키워드나 상황을 더 도드라지게 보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수면에 비치는 빈 무리가 중요합니다. 앞서 설명도 드렸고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밑으로 가라앉을수록 빛이 적으니까 점점 어두워집니다. 네. 그리고 빗줄기를 대각선으로 내려오게 추가해 볼 거예요. 그리고 물에 빠지면 생기는 주변 봉빗방울도 빠질 수가 없겠지요. 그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물속임을 좀 더 드라마틱하게 끌어올려줄 스킬들이 필요한 거예요. 빗무리, 물방울, 심플한 바다 색상, 그라데이션, 네, 탑재만 시켜줘도 훨씬 더 물속임을 도드라지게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의 다 끝이 나고 있는데요. 네, 이제 초급자분들은 이 정도면 아주 나이스해요. 이제 중급자분들을 위한 바다 그리기 배워볼 거예요. 앞은 사실 기본기를 위한 설명이었고요. 이걸 총망라하고 총집합해서 그림을 한 장 완성해 볼 거예요. 이건 좀 중급자분들이나 상급자분들이 따라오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초급자분들은 미리 눈으로 한번 익혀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노을 버전으로 공부해 볼 거예요. 네, 노을이니까 색상을 주황색, 보라색 그라데이션을 줄 거예요. 밑에 바닥색을 깔아주고요. 네, 하늘의 태양과 맨 뒤 구름을 잡아주고요. 멀리 산맥도 그려주고 앞에 더 길쭉한 구름도 추가시켜줬습니다. 멀리 바다를 칠해줄 거예요. 맨 앞에는 먼저 도착해서 거의 사라져가는 파도 거품을, 그리고 파도가 쓸고 간 모래사장은 살짝 젖은 표현을 할 겁니다. 이거 다 배웠던 거죠. 앞에 제가 계속 설명드렸던 거죠. 네, 중간에 잇따라 밀려오는 파도 거품을 그려봤습니다. 요건 앞서 배웠죠. 리듬이 있는 곡선을 그리고 콩 모양 잡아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뒷부분 파도의 그림자나 거품들을 그려주고요. 노을을 중심으로 세로로 빗줄기를 만들어주고요. 파도 거품에 그림자를 넣어줬습니다. 얇은 그림자요. 태양빛에 강하게 반사돼서 빛나는 구간을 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네, 요쯤 되니까 오, 이렇게 그리는 거구나. 바다는 요렇게 그리는 거구나. 이렇게 좀 감이 오실 텐데요. 네, 바다의 빛과 그림자 표현은요, 바다 주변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첫 번째의 경우는 구름 그림자로 인해 생기는 거예요. 이 어두워지는 것이. 두 번째의 경우는 산맥의 그림자로 인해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렇게 이 밝은 부분은 하늘 컬러를 참고해가지고 그리면 돼요. 대신 그림자의 경우는 어둡게 처리를 해야겠죠. 오, 네, 여기까지. 물 강의가 이렇게 길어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거의 투시급이었습니다. 진짜 투시도 엄청 길게 준비를 했었는데, 네, 아무튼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길고 길었지요. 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제가 기본기 알려주고 팁 같은 거 알려주고 스킬 조금 알려줬더니 조금 물 그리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네 라고 느껴지시지 않나요? 네, 제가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엄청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요거트 떠먹여주듯이 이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그걸 느끼셔야 돼요. 네, 그럼 바로바로 숙제 해봐야겠죠. 숙제란 건 역시 실제로 그려봐야 늡니다. 이번 초급자 숙제는요, 기본기 위주로 시도해보는 걸 해볼 거예요. 제가 한번 연습해보라고 했던 것들. 네, 물 표현이나 곡선 표현, 일렁이는 표현, 빛 라이팅, 길쭉한 라이팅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곡선 그리는 거 이런 거 정말 기본적인 것들을 터득해가는 숙제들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네, 중급자, 상급자분들은 이번 강의에서 배운 것들을 토대로 일러스트를 그려본다든지 응용 작업들을 해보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네, 물에 대한 이제 걱정, 고민에서 조금 해소가 되셨나요? 네, 이번 6강은요, 다른 강의에 비해서 일러스트나 컬러 자료가 많이 나온 만큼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기간 내에 한정 판매로 PSD를 판매할까 합니다. 네, 그래서 좀 더 반디쌤의 이제 실제 PSD 자료를 뜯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제가 따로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더보기에 네이버 폼으로 신청서를 작성해 주세요. 그럼 제가 그 받은 메일 주소로 제가 따로 어떤 식으로 구매가 가능한지 또 이렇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